안녕하세요. 고향누나 자연식단입니다. 오늘은 제가 또 양파김치를 맛나게 한번 담아 볼게요. 양파를 미리 까서 씻어놨어요. 그리고 양파 크기는 중간 것보다 좀 작은 걸로 사용하시면 좀 김치 담기가 아주 좋아요. 또 없으시면 큰 걸로 썰어서 담으셔도 되, 좋아요. 그리고 이 양파를 이렇게 사 등분 해주셔요. 이렇게 다 갈으셔서요. 까나리 액젓 세 수저요. 까나리 액젓으로 간해 주셔요. 양파김치는 좀 간하지 않아도 맛있거든요. 이렇게 살짝 이렇게 간해 주셔요. 양념을 준비해 볼게요. 빨간 고추 한 여섯 개 정도 준비하셔요. 마늘은 한 일곱 쪽이요. 이 새우젓갈은 이렇게 그냥 두 수저요. 살짝 좀 올라오게 소독하니 두 수저요. 이렇게 밥을 한 세 수저 정도 넣어주시고요. 매실 액기스 두 개요. 고추를 갈 때 물이 필요하니까 여기다 추가하셔요. 갈 때 물이 필요하니까 종이컵 좀 절반 못되게 부으셔요. 자, 이렇게 갈아주면 돼요. 갈아진 고추에다가 고춧가루를 두 개, 세 개 정도 넣어주세요. 고춧가루가 들어가야만이 이 김치들이 벗겨지지 않고 좀 깊은 맛이 나요. 깨 좀 넣고요.
이렇게 서로 잘 어우러지게 놔두고 양파는 좀 더 간해지라고 좀 기다려야 돼요. 중간보다 더 작은 거 한 열여섯 개 정도 되고요. 쪽파는 이렇게 조금만 이렇게 넣으셔요. 이렇게. 절여진 양파에다가 이렇게 같이 담아도 돼요. 서로 조금만 한 십 분 동안 기다려 봐야 돼요. 이렇게 간이 들면 양파들이 이게 벌어지거든요. 양파김치도 참 담기가 편해요. 고추만 갈고 마늘만 가면 되거든요. 맛있겠네 또. 다 됐네요. 자, 이거를 한 삼 일 정도, 생양파 좋아하시면 바로 드셔도 되고요. 삼 일 정도 숙성시켜서 또 맛있게 식사를 하시기 바랍니다. 오늘 양파김치를 또 간단하게 담아보았어요. 함께 만들어 드셔서 우리가 또 건강한 생활 유지하시게요. 감사합니다.